한국사진작가협회 김제지부 이동준 지회장은 11월 18일부터 12월 17일까지 김제 동원 앞 이동형 거리미술관에서 마음을 멈추고 걸음을 멈추고라는 주제로 사진작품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회는 이동준 작가의 첫 개인전이자 이동형 거리미술관에서 사진 분야로는 처음으로 열리는 전시입니다. 김제 이동형 거리미술관은 올해로 3회차를 맞이하며 김제시민문화체육공원, 김제동원 등에서 지역 예술가들의 회화, 서예, 조각, 공예, 사진 작품을 소개하는 야외 미술관입니다. 별도의 관리자가 없는 이 미술관은 시민들이 자유롭게 오가며 관람할 수 있으며 운영시간은 매일 9시부터 24시까지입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이동준 작가가 수년간 김제의 사계절을 담아낸 15점의 작품이 전시됩니다. 작가는 바람으로 느껴오는 수많은 시간들을 카메라에 담아 우리 삶 속에 머무르고 싶은 순간들을 표현하였습니다. 많은 김제 시민들이 일상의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이곳에서 휴식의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